시청자 다그님 꿈이야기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. 전 아니, 제가 말하면서 제가 말하는 게 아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단독주택 알지? 너희가 생각하는 주택 우리가 지금 있는 주택같이 생긴 것처럼. 안도 알아. 야, 계속 반복적으로 말하지 말고 빨리 말해라. C가 말했습니다. 아, 그래. 그 한 귀신이 있었어. 그 귀신은 무서운 이야기를 좋아한다고 하더라. 그 귀신은 형체가 없어. 저는 혼자 말하는 저를 보며 말했습니다. 뭐야? 저는 갑자기 비디오가 넘어가듯이 눈이 가려지더니 제가 있는 집의 담 밖에 가만히 서 있었습니다. 그 몸은 제 생각대로 움직이지 않더군요. 움직이지더군요. 저는 손을 들며 봤습니다. 오른손에 칼이 집혀져 있고 팔에 길이는 엄청나게 긴 손이었습니다. 전 순간적으로 생각났습니다. 이 손이 A가 말했던 그 귀신놈 아닌가? 맞다. 이건 그놈이다. 왜 내가 이 귀신 시점으로 보이는? 전 이 몸이 귀신이란 걸 인식하였고 갑자기 몸이 굳어지더군요. 안 움직였습니다. 그런데 제 의지와 상관없이 제가 있는 집 담을 통과해 들어갔고 전 벌겋게 보이는 시야로 보았습니다. 현관문을 칼로 찍어 가운데 창을 부수었고 긴 손으로 손잡이 위에 있는 잠금장치를 딸깍 소리를 내며 문을 타 끼익 소리를 내며 들어갔습니다. 그러면서 귀에 저의 이야기가 들리더군요. 그 귀신은 형체가 없어. 사람을 죽이며 자기의 임시 형체를 만든다. 그러던 어느 날 그 귀신은 한 단독주택에 들렸어. 파란색 지붕의 단독주택. 전 그 말을 듣고 생각했습니다. 어? 파란색 지붕? 이 집 파란색 지붕이잖아. 설마. 그리고 다시 제 이야기가 들려왔습니다. 그 귀신의 현관문에 들어가 모든 문을 부수며 저희를 찾고 다닌 것 같았습니다. 저희는 2층에 있었습니다. 제 이야기입니다. 그 귀신은 담을 넘고 현관문을 칼로 딴 뒤 무서운 이야기를 들으러 찾아온대. 그 귀신은 노래를 부른대고. 흥겨운 노래를. 옆에 있던 B와 C는 안 좋은 느낌이 들었는지 저에게 그만하라고 말리더군요. 그만해라. 나 이제 무섭다. 네가 이겼어. 그래, 나도 무섭다. 그렇게 말해도 저는 말 멈추지 않았습니다. 그렇게 말하는 저를 듣고 귀신의 시야는 1층을 다 뒤지고 2층의 계단을 오르고 있더군요. 전 너무 무섭고 급했습니다. 그 귀신의 발걸음은 멈추지 않는다. 자기 형체를 가지기 위해 찾아온다. 그리고 무서운 이야기를 들어 찾아온다. 전 저의 말을 듣고 말했습니다. 이런 미친 새끼. 아무리 나라지만 이건 아니야. 이 귀신은 왜 안 멈춰? 제발 멈추란 말이야. 전 온 힘을 다했습니다. 그러다 그 귀신의 발은 멈추지 않았고 전 운 것 같았습니다. 꿈에서.
꿈에서 공포 때문인지 나 때문에 친구 죽는다는 것을 알아차려서 미안한 마음에 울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의 이야기는 멈추지 않더군요. 그 귀신은 말이야, 문 앞에 서서 듣고 있는다? 말 듣고 아마 눈치챘을 겁니다. 그 귀신은 제 시야로 눈앞까지 가만히 서 있었습니다. 그리고 천천히 달팽이가 기어가는 속도보다 더 느린 상태로 문을 열려고 하더군요. 그러면서 이 귀신이 웃고 있다는 걸 느낌대로 알아차렸습니다. 문 앞에 소리가 들려왔습니다. 이 이야기는 마지막은 귀신이 찾아온 집은 전부 다. 문이 열렸습니다. 전 귀신의 시야에서 튕겨져 나오는 것 같더군요. 그리고 단독주택 위로 갔습니다. 비명소리와 함께 그 꿈에서 일어났고 아침 7시 땀과 눈물로 베개가 흠뻑 젖어 있었습니다. 그리고 그 꿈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 그 이야기에 대해 생각났습니다. A의 이야기는, 그 이야기는 정말 저에게 한 이야기였고 아마 그게 제 기억 속에 지워지지 않고 무의식 중으로 꿈에서 제가 직접 본 것 같습니다. A의 누나는 간호사가 맞고 간호사가 된 뒤 여기서 몇 년 더 다닌 과 같은 과 선배께 들은 이야기라고 합니다. 그걸 A에게 말하였고 A는 오래전 폐가 체험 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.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